자, 십구 번. 자, 에프엑스가 삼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 x. 자, t는 몇과 몇 사이에 있고, 영과 사 사이. T 값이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어? 삼보다 작다? x는, x는 영 이상, 몇 이하? 칠 이하. 자, 문제 읽어보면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 에이비의, 에이비씨의 꼭지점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줄 때 t의 값을 구하여라. 자, 가조건을 보면은 에이비는 함수 에프엑스와 y는 마이너스 t가 만나는 점이다. 이게 가조건이야. 자, 가조건을 보시면, 자, 그래프 그려봐야 돼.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자, 얘는 주기가 몇이야? 얘들아, 주기가 몇이야? 사잖아, 사. 얘는 주기가 사야. 주기가 사인 사인 함수. 여기가 이, 여기가 사. 근데 x 몇 가지 그려야 된다고 했으니까 몇 가지? 칠까지 그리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가서 여기까지다, 그치? 여기 몇이야? 여기가 칠이에요. 여기가 일, 이, 삼, 사, 여기가 오, 여기가 육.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자, 근데 한 변의 길이가 몇인? 사인 정사각형 그리라고 했어. 근데 가조건에서 봐봐. 자, 한 변의 길이가 몇인? 사인 정사각형이라고 했단 말이야. A하고 B는 어디에 있어야 되고? 이 함수 위에 있어야 되고. 그러면 A가 어디? 여기요. B가 여기면 사잖아요. Y는 마이너스 t라고 했잖아. Y는 마이너스 t. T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인데 마이너스 t는 음수니까 요 밑에서 만나야 되지. 근데 길이 몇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무슨 점이고? A점. 여기 무슨 점이면? B점이면 한 변의 길이 몇이 되는 거야? 사가 된단 말이지. <coughs> 됐어, 됐어. 여기까지. 됐지?
네.
됐지? 그럼 여기가 뭐가 돼야 돼? 요 라인이, 이제 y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t라고. 여기에 y는 마이너스 t. 얘가 y는 마이너스 t야. 근데 너희들 다 알다시피 여기 몇이니? 여기 몇이니까? 삼이니, 삼이니까 여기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삼이 돼야지. 그럼 t가 몇이 되는 거야? t가 삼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t가 몇일 때야 이게 지금? t가 삼일 때야. 됐지? 자, 그런데 봐봐. 에이비씨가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이야. 야, 이거 보세요. 얘 정삼각형 되려면 어디 써야 되는데? 야, 정삼각형이니까 이게 에이비의 무슨 점에서? 얘들아, 무슨 삼각형이면? 무슨 삼각형이면? 정삼각형이면 이렇게 에이비가 이렇게 있으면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리고 한 변의 길이 몇이면? A면 높이 몇이 돼야 돼? 정삼각형 높이 구하는 공식 있잖아. 중학교 삼 학년 때 피타고라스 시간에 나오잖아. 이분의 루트 삼 에이죠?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음? 자, 그러면 C가 어디 써야 돼? 이때는 정삼각형 되려면 에이비의 무슨 점? 중점에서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서 올라가야 되지. 맞아? C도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이라며. C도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이니까 C가 어디 써야 돼? 여기가 C가 돼야 되지. 그치? 정삼각형이니까 이 성질 이용해서. 자, 근데 여기 몇인데? 사야. 어? 근데 여기 몇인데? 여기 몇인데? 육이잖아요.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되지? 이거 안 돼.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여기다 그릴게, 그냥. 어? 자, t가 무슨 수라고? T가 음수. 자, 사인 그래프. 다시 또 사인 그래프를 그려줄 때 여기까지 그려야 되지? 얘 몇이고? 영, 여기가 이, 여기가 사, 여기가 육, 여기가 몇이야? 칠이야.
자, A하고 B가 여기면 돼, 안 돼? 안 되지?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가 y는 마이너스 t야. 이게 y는 마이너스 t예요. 길이가 몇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이 함수의 주기가 몇이야? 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몇이야? 사라고요. 이 길이가 사란 말이야, 지금. 여기가 몇, 뭐가 되고? A, 여기가 뭐가 되면 돼? B가 되면 돼요. 맞아? 그럼 정삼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거의 무슨 점에서? 중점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그치? 여기 뭐가 있으면 돼? C가 있으면 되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가 무슨 삼각형이면 되는 거야? 정삼각형이면 된단 말이야. 자, 근데 한 변액이 몇이라고 여기가? 사니까 여기 몇이 돼야 돼? 이 루트 삼이 돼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지? 그랬을 때 우리 뭘 구해라? 무슨 값을 구해라? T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그러니까 됐어, 됐어? 됐어? 자, 한번 좌표 씁시다. 자, A 좌표는 알파 컴마 마이너스 t예요. 자, 그러면 B 좌표는 뭐가 돼야 돼? 사 플러스 알파 컴마 마이너스 t가 돼야지, 그치? 맞지? 자, 그럼 여기 중점 좌표 어떻게, 요 좌표 몇이어야 돼? 요 좌표는? 요 좌표 잘 봐봐. 이거와 이거의 무슨 점이니까? 중점이니까 여기가 C야. 응? 자, C 좌표가 뭐가 돼야 돼? 요 둘 더해서 나누기 이니까 뭐가 돼야 돼? 이 플러스 알파 컴마. 맞아? 여기 좌표 몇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t지. 마이너스 t에서 얼마큼 위로 올라가야 돼? 따라서 요 C의 Y 좌표는 뭐가 돼야 돼? 이 루트 삼 빼기 t가 돼야지. 그치? 요게 C 좌표란 말이야. 됐어? 근데 C가 어디 써야 돼? 이 곡선 위에 써야 되지. 자, 여기 쓰자. 사인 알파 몇이야? 일단 삼분의 파이. 삼분의 요거 봐봐. 요거 대입 여기다가 대입하면 삼 사인 몇이 이분의 파이 알파가 몇 나온다? 마이너스 t 나온다. 요점 이게 지금 알파 콤마 마이너스 t니까 여기다 몇 넣었을 때 알파 넣었을 때 마이너스 t 나와야지. 이렇게 좌표 쓸 수 있지?
그치? 자, 요것도 어디 위에 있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에프에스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다 대입해. 이 루트 삼 빼기 t는 이 플러스 알파를 여기다 넣는 거야. 이 플러스 알파 삼 곱하기 사인 이분의 이 플러스 알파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맞아. 맞지? 자, 그러면 이 루트 삼 빼기 t는 삼 사인 파이 플러스 이분의 알파 파이 이렇게 되지? 맞아, 맞아. 맞지? 한 줄만 더 쓸게. 자, 이 루트 삼 빼기 t는, 자, 배웠잖아. 여기 백팔십 곱하기 이잖아. 아니, 구십 곱하기 이잖아. 바꿔, 안 바꿔? 바, 이게 구십 곱하기 이인데?
네.
구십 곱하기 짝수면 바꿔, 안 바꿔? 안 바꾸고, 그치?
네.
이게 파이, 백팔십에서 이만큼 갔으니까 몇 사분면? 삼 사분면이지? 삼 사분면에서 사인 양수, 음수, 음수. 삼 사분면에서 사인은 음수. 마이너스 삼 사인 이분의 알파 파이. 근데 이거 몇이었어? 이거 몇이었어? 마이너스 t였잖아요. 따라서 얘가 몇이 돼? t가 되지? 그치? 그래서 이 루트 삼 빼기 t가 t. 그러니까 t는 몇이다? t는 넘겨서 정리해주니까 t 몇이야? 루트 삼. 깔끔하네, 계산은. 여기 몇 번? 십구 번.